축구장 열두 개 크기의 이십일 에이커 부지에 새 성전을 짓는 뉴욕 중부교회 비전랜드 프로젝트가 십사 년 만에 약속의 땅으로 새로운 전기를 맞았습니다. 중부교회는 전체 공사비 이천백만 달러 가운데 절반에 해당하는 천만 달러 규모의 건축 융자를 승인받고 롱아일랜드 올드 웨스트베리 부지에서 착공 예배를 드렸습니다. 지난 십일월 삼십일 열린 비전랜드 착공 예배는 중부교회의 눈물과 희망을 동시에 담고 있습니다.
그래도 성전 건축을 하고 싶어하던 다윗 왕도 하지 못했던 것을 사용해 주실 줄 믿습니다.
십사 년 동안 기다리면서 겪었던 적지 않은 아픔을 뒤로하고 새로운 희망을 쌓아갈 수 있는 재도약의 발판을 마련한 것입니다.
우리에게 주신 비전, 알찬 교육을 이 집은 살아계신 하나님의
교인들은 이날 착공 예배에서 개인과 교회의 비전을 담은 종이 비행기를 만들어 하늘 높이 날려보냈습니다.
또 움직일 때 하나님께서 받아주시는 중동
비전랜드 프로젝트는 지난 이천 년 부지를 구입한 후 타운 정부의 승인 절차 등이 늦어지면서 착공이 미뤄졌으나 올해부터 조경 공사를 시작했으며 최근 천만 달러 규모의 은행 대출이 마무리되면서 착공 예배를 드린 것입니다.
예배 때까지 건축을 위하여 무릎으로 기도. Thanks to God for allowing us to have this groundbreaking service. 교회에 맡겼기 때문에 교회는 하늘에서도 풀고 교회에서도 매면 하늘에서도 집입니다.
김재열 목사는 이날 교회, 진리의 기둥과 터라는 제목의 설교에서 교회는 천국의 열쇠이며 하나님이 내려주신 축복의 집이라고 강조했습니다.
The house that's going to be built here. The last point is uh, church is a place of blessing. 교회보다 더 큰 축복의 기관은
예, 십오 년 동안 기다려오던 우리 새 비전랜드의 새 예배당 착공 공사를 오늘 드디어 갖게 돼서 너무 감개가, 감동이 됩니다. 어, 실질적인 공사는 금년 일월부터 이미 시작이 되었지만 우리가 허가 문제 때문에 오늘에서야 이 공식적인 착공 예배를 갖게 됐습니다. 이제 앞으로 한 일 년 사 개월 정도 소요될 공사 기간에 우리 온 성도들이 정성을 다해서 기도하고 헌신하게 되리라고 기대가 되고, 지교회의 어떤 프로젝트가 아니라 우리 미주 한인 교회들을 대표하는 상징적인 그리고 앞으로 신앙적인 그런 이정표가 될 것을 기대하면서 이번 공사에 임하게 됐습니다.
이날 예배에는 교회 전문 시공업체 알엠에이 대표로 메스너 회장이 참석해 축복의 메시지를 전했습니다. 메스너 회장은 그동안 천칠백구십육 개의 교회를 지었으며 비전랜드는 천칠백구십칠 번째 프로젝트로 첫 번째 한인 교회라고 소개했습니다.
어, 박, 김 목사님. 네. Lord called me to build churches.
비전랜드는 말 그대로 중부교회의 비전과 꿈을 담고 있습니다. 이십일 에이커 부지는 미주 전역에 있는 한인교회 가운데 가장 큰 규모 중 하나입니다. 연면적 오만 이천 스퀘어 피트 규모로 지어지는 비전랜드는 최고 이천여 명을 한 번에 수용할 수 있는 다양한 시설을 갖출 예정입니다.